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코코맘이 데일리 미션 하러 왔는데 오늘 오 일차 데일리 미션은 스피니를 스물다섯 번을 돌리는 거죠. 들어오자마자 여기 스피니를 돌릴 수 있는 거 하나 돌렸고, 그리고 가장 빠르게 돌릴 수 있는 게 이 오비비와이죠. 뿅! 팔 초 안에 들어오면은 룰렛을 한번 돌릴 수 있거든요. 지금 보시면 두 번 됐죠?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번을 돌리면 되는데 이게 세 개 있죠? 두 번째, 세 번째, 그 다음에 매드니스 여기서 해도 룰렛을 돌릴 수가 있어요. 저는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첫 번째 오비에서 할 거예요. 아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자, 이제 마지막. 안 돼! 안 돼! 어, 늦었다. 데일리 미션 끝났어요. 가방 다섯 개 얻은 거죠. 와, 내일 미션은 쉽네요. 차오 두 개를 합치는 건데 오늘은 데일리 칠 일차 미션을 해볼 거예요. 메탈시티 스케이트 파크가 여기 있죠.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. 스카이링을 통과하라는 것 같은데 그냥 통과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이걸 타야 될 것 같아요. 타고 부스트를 써야 돼요.
지금 두 개가 더 됐는데, 아, 부스트를 따로 안 쓰고도 되네요. 지금 구십육 개를 했는데 저는 그냥 딴 데 안 가고 여기서만 했어요. 부스트 안 써도 되더라고요. 이 링 자체에서 부스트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돌고 나면 바로 제가 탔던 여기 오게 되는데 계속 이렇게 뱅글뱅글 돌았어요. 하나 남았다, 하나. 미션 끝. 오. 예, 들어가 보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받아지는데요. 이거죠. 에픽이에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번엔 캐릭터가 아니고 호버보드라 왠지 미션이 더 어려웠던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어, 호버보드도 두 개 주고 예쁜 꼬리와 가방도 늘려주는 이런 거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하시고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 슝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볼까? 아차고.